안녕하세요 젊은이들, 빵빵입니다. 자, 그동안 어떤 변화가 있었냐? 공격력 천백을 찍어가지고 치명타 확률을 찍고 있고, 그리고 레벨 칠백오십이 돼가지고 요만큼 배우게 됐습니다. 지금 이렇게 환영검기, Space Field, Summon Tornado 이렇게 차고 있는데, 보여줘, 보여줘. 오, 오, 깐지나는 거 보여줘. 메인 보여줘. 메인. 야, 깐지나는 스킬. 이 엠블렘도 하나 해줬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뭘 할 거냐? 당연히 스테이지를 올려야 되는데 두 가지 방법이 있죠. 방어구를 뽑느냐, 유물을 뽑느냐. 랭킹을 한번 확인을 해봤더니 방어구를 뽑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더 올라가려면 방어구가 맞는데 또 남들 하는 거 하면은 되겠습니까? 남들 하는 거 하면 재미없을 거 아니야. 저는 오늘 유물을 뽑고 또 올라가면서 쌓이는 보석들도 몽땅 유물 뽑도록 할게요. 그러다 망한다? 여러분들은 안 하면 됩니다. 그냥 다 유물 가도록 할게요. 육만 개. 많이는 못 뽑을 것 같지만 다 뽑아봅시다. 오, 여, 몇 개나 되려나? 오, 잘 오르네. <gasps> 미친. 어? 성공 확률이 낮아졌다가 다시 올라갔는데? 에? 뭐죠? 아, 오늘 고비의 순간들이 하나씩 있는 건가? 그죠? 성공률이 막 왔다리 갔다리 해. 이십 퍼센트였다가 다시 구십 퍼센트였다가. 아, 십 단위로 극악의 확률을 맞이하는구나. 아, 십사 퍼센트의 고비에서 성공. 또 고비에서 성공. 야, <laughs> 이런 거는 또 개웃기네. 자, 여기까지 어떻게든 올렸고, 야, 이건 다섯 개 나왔어. 공속? 이속도 별로 안 나오네. 역시 색깔이 달라서 그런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관통. 아! 아! 사십 올랐어. 미친. 개같이 멸망. 야, 이게 이렇게 안 나올 줄이야. 그래도 치명타 데미지하고 이것도 지금 필요 없는데 킬 데미지 이거는 필요 있죠. 와, 개같이 망했는데 지금 여기서 좀 능력치가 올랐죠? <laughs> 예, 남들이 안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럼 던전을 올려보도록 할까요? 아, 던전이래. 지금 너무 당황했어. 스테이지를 올려보도록 할까요? 천육백 택도 없는데? 예, 아, 체력이 부족해서 무조건 실패했고, 던전 돌아가지고 재화 수급 좀 해야 되나? 야, 지금 엄청나게 싸우고 있는데 이거 시간 봤을 때 영 부족하죠? 빤스런.
무기 업그레이드나 해줄까? 슬롯 해금 레벨업 한번 혹시나 해서 들려본 다음에, 야, 이거 택도 없을 것 같죠? 빤스런. <laughs> 야, 오늘 좋아. 레벨업 팔십칠 레벨. 아, 아, 왜 이렇게 가난하냐? 그래, 어떻게든 깨고 보자. 어떻게든 되겠지. 오케이, 관통도 맞췄고 공격력 다 찍어줬고요. 내가 돌아왔어요. 야, 한방 난다. 짠챙이들은. 우와, 실패! 와, 이걸 잡네. 설마? 아, 실패했습니다. 아, 오늘 쉽지가 않구만. 나 이거 그냥 <laughs> 나 이거 그냥 말 바꾸고 방어구 뽑아도 되나? <laughs> 뭐 어거지로 유물 뽑는다고 아무것도 안 될 것 같은데? 어? 요것도 살 수가 있네. 나 이거 뽑아도 되, 되지? <laughs> 뽑을게요. 아, 제발. 너는 운이 굉장히 좋다. 너는 전설의 사나이다. 로또도. 예. Oh shit. Oh shit. 자, 사람이 간절하면 뭐든지 하지 않습니까? 자, 이것저것 해가지고 여기까지 깼습니다. 어떻게든 깨야 되니까 이것저것 다 해봤거든요. 이 던전별로 이 사용하는 스킬을 다르게 해줬더니 못 깨던 거 조금씩 깰 수가 있었고, 오, 그런 재미도 또 있네요. 그리고 레벨이 돼서 또 새로운 스킬 배울 수 있는데 이거 포함시켜가지고 더 깰 수도 있겠죠. 오케이, 획득해주고, 이거는 이 첫 번째 던전에서 쓸만하겠다. 뭘 빼줘야 되나? 토네이도는 지속딜이고 다 지속딜인데 이걸로 빼고 이걸 넣어볼까? 오케이, 챕터 십오인데 한 번도 깨지 못했던 요 스테이지. 야, 스킬 죄다 들어가고 있죠? 오! 야! 야, 새로운 스킬 좋네. 방어구를 뽑아서 장갑을 먹어야 되거든요. 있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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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없다, 없다. 아, 일단 다 뽑았는데 장갑 나왔어야 되거든요. 딴 것도 나오면 좋고. 오, 일단 불 들어왔어. 뭐가 나온 거지? 에? <laughs> 아니, 아, 페이크 오지네. 아, 미친. 잠깐만. 그러면 안 나온 거 아니야? 안 나왔고, 안 나왔고, 안 나왔. 합성? 어, 안 돼. 합성? 어, 안 돼. 합성? 어, 안 돼. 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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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와, 이걸, 와, 이걸 하네. 이러면 관통이 조금 늘어나가지고, 오케이. 관통 채웠고, 소환해서 방어구. 그렇죠. 생명력이, 야, 오, 이야, 이야, 많이 올려주네. 유물 뽑지 마세요. 나중에 겁니다.
열심히 잡아주면은 나의 승리가 되는 것인가? 유물 뽑았을 때랑 다르게 개쉽게 잡네. 아, 개쉽게 잡는다 그랬는데. 야, 야, 스킬을 바꿔줄게요. 요거 괜찮은 것 같은데? 무적기, 지속딜, 지속딜, 필살기. 오케이. 나 개 털렸어요. 방어야 늘상 딸리기 때문에, 아, 이게 문제네. 지금 몬스터가 한 방에 안 나는 게 문제야. 강화를 해줍시다. 다 때려박아. 관통 천이백 돼가지고 <gasps> 관통이 이천사백? 그럼 펫도 그냥 공격력 붙어있는 걸로 죄다 껴주고, 공격 포인트를 관통해서 사백 정도 뺄 수 있거든요. 초기화 한번 해준 다음에 천구백까지만 딱 맞출게요. 나머지 공격력 한방. 아, 한 방 안 나네. 그래도 좀 더 나은데 아까보다. 좀 더 좋은 결과가. 야, 이야. 그리고 다음은 뭐 그냥 깨겠죠. 야, 여기서 죽었는데 딜이 살짝 딸리거든요. 어, 그리고 승급도 생겼네. 팔 넘어오면 생기나봐요. 이거는 그냥 여기다 다 줘야 되겠다. 오, 공격력 찍었다고 깬 건가? 그리고 또 실패. 스킬을 좀 바꿔줄까? 뭔가 차지 붐으로 돌진을 해가지고 스페이스 필드로 뺑뺑이를 돌리면서 지속딜에, 예, 그렇죠. 차지 붐으로 이 뺑뺑이를 빠르게 몬스터한테 배달을 하는. 야, 자, 마지막 이십. 와, 처음부터 개털, <laughs> 개 털려버리고. 승급이나 한번 해볼까? 와, 스쳐도 사망. 넘볼 수 없는 곳이었고, 스킬이나 바꿔보자. 차지 붐을 빼고 다시 그라비티를 넣어서, 아니다, 폭렬 난무를 넣고 최대한 멀리서 조져버리는, 다가오기 전에 잡아버리는 그런 작전. 자, 여기만 깨면은 되거든요. 어, 좋아요. 시작 좋고. 이거 하다 보면 될지도. 일단 중반까지 좋고. 자, 마지막 꽝거리로 나이스! 야, 이걸 하네 또. 문얀 던전 열렸습니다. <laughs> 오, 보석 주는데? 스킬 세팅이나 한번 해보자. 어떻게 하는 거지? 일단 최고 좋은 거 뭐 이렇게 기본으로 껴주고, 무적기 하나 껴주고, 오케이. 아, 몬스터 잡기네. 굉장히 많이 몰려오는 몬스터들을 버티면서 잡아나는 그런 게임. <gasps> 와, 여기는 <laughs> 뭔가가 더 필요할 것 같고, 문양, 오, 공속의 문양. 아, 아까 얻은 것들로 이속 이런 거 업그레이드 해줄 수가 있나봐요. 치명에다가 스킬 데미지, 골드에 경험치까지 있고, 고대에는 누적 치명타인데, 오, 그러면은 이게 뭔가 토네이도 필요 없어. 지속딜 싸움 같거든요. 오케이. 이걸 차륜 폭렬진으로 바꿔주고 제자리에서 지속딜 오지게 박는. 그렇죠. 야, 필드 여기서 제자리에서 무적기 칼 돌려주고, 칼 한번 돌리겠죠 이제? 칼 돌리고 여기서 아 무한으로 스킬을 써줘야 되는데, 와, 한번 쌈 싸먹히는 순간 큰일 나고, 와! <gasps> 야, 해냈습니다 여러분. 다음은 관통이 이천삼백이기 때문에 힘들 것 같고, 소탕 가능하네요. 전부 다 소탕하고, 오, 일 점 오 퍼센트 이렇게 전부 다 올리면은 뭐 요렇게 올랐습니다. 능력치 이렇게 오르고, 조각 합성. 아, 이 조각들을 통해서 욕을 만들고 이 고대 문양을 강화하는 그런 거군요. 자, 오늘 이렇게 해봤는데 여러분은 유물보다는 방어구를 먼저 뽑도록 하세요. <laughs> 그래도 오늘 굉장히 재밌게 했습니다. 랭킹을 보면은 백구십이네요. 아, 훌륭했다. 역시 간절하면 되게 돼있다. 끝!